서해랑길 2코스.
Seohaerangil Course 2 of Korea, Dullegil.
오늘은 서해랑길 2코스 걸어봅니다. 1코스는 며칠 전에 걸었고요. 오늘은 2코스입니다. 2코스가 지금 시그널은 반드시 가라고 했네요. 이게 좀 헷갈립니다. 보면은 이 주황색은 해남 땅끝에서 인천 강화 쪽으로 올라가는 방향이고요. 이 짙은 남색은 초록인가요? 인천 강화도에서 해남 쪽으로 내려가는 그 표시입니다. 색깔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황금 들녘입니다. 황금 들녘. 아주 가을 들판이 멋있네요. 서해랑길을 가을에 걷기를 시작한 걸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이제 2km 걸었습니다. <laughs> 2km.
3km가 더 많나?
3km가 더 많은데 2km를 걸었네요. 황금빛 들녘에 구름 한 점 없는 줄 알았더니 구름 한 점 있네요. 구름 한 점. 멋있어?
아, 그 코스모스.
어? 그래. 멋있네. 한들 한들. 들길이 끝나고 이제 다시 바닷가 쪽으로 나왔습니다. 맞죠. 바닷가를 타고 이 걷는다는 게 자기와의 대화죠. 자기 내면과의 대화의 시간. 혼자 묵묵히 걸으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런 일 저런 일도 생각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천사님하고 같이 오기 때문에 같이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하는데요. 무거운 그런 대화보다는 아주 가벼운 그런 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걷습니다. 참 좋아요, 이야기하기가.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도 <clears throat> 이제 또 말이 없고 이제 혼자만의 내면을 새겨 또 계속 대화를 혼자 하면서 이렇게 걷기도 하고요. 자기만의 시간입니다. 자기를 돌아볼 수도 있고. 안 탈래. <laughs> 여기는 그 7.8km 지점, 이 코스 7.8km 지점에 그 바닷가에 있는 정자예요. 정자. 예, 정자에서 좀 쉬면서 또 옆에 또 낚시 일하시는 분들 좀 어디로 보내 배저리가나 많이 왔네요. 8.7km고 9.3km 남았습니다. 와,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억새밭 정말 좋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임마, 너희들이 이 코스를 이리 정해준 거라니까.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그래서 억새밭으로 가는 거야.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 탈래, 맞자.
못할래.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루누구 누구도 해놓고 나한테 이탈했다고 좋구나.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리 틀어놓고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또 이탈했다고 그러네요.
<laughs> 육효들 보십시오. 막 나 보고 손짓합니다. 자기들 데리고 가라고. 어? 가을 들녘 정말 보기 좋네요. 멋있습니다. 아, 가을 들길의 아름다운 이마, 가을바람에 마음 흔들리는 우리들 좀 데려가소서 하고 나보고 이렇게 손짓하네요. 계속. 여린 손, 고사리 같은 손, <laughs> 투박한 손, 손도 여러 가지입니다. 손짓해도 안 돼, 아부에도. 다음에 데리고 갈게.
걷기를 시작한 지 4시간 30분이 경과하였습니다.
종점까지 2.3km 남았네요. 여기 어디야? 평호리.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것이 황금 들녘입니다. <laughs> 신여사? 더 가까이. 하트. <laughs> 가자. 서해랑길 아노리 고분군. 어디?
1.7km 남았다. 어? 정도가 3km, 아까 3km 나온다.
4km.
뭐가 틀리다.
더 갈 때마다 더 커져. 3. 몇 킬로 했다가 4km 했다가 지금 마음이 아주. 오른쪽이야. 이 코스 정점 오른쪽 1km 남았네. 아, 서해랑길 이 코스 시점 좌일리 마을회관 1km.
여기가 작아, 끝인가 보다.
종점까지 0.8km 남았습니다.
그게 작고 보이는 데가 끝이야.
아, 여기 방조제 끝인갑인데.
어.
자, 2코스 종주 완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2코스 종주를 완료했습니다. 18km 5시간 5분. <laughs>
2코스 종주 완료.
오늘 서해랑길
5시간 6분 소요. 18km 29,403보 걸음.
2코스 종주했습니다. 송지면 사무소에서부터 쪽에서 영터 버스 정류장까지네요.
따라하기 종료하겠습니다.